현재 시간 7시 51분. 저는 오늘 서촌으로 빵지순례 갑니다. 그러면 서촌 가서 만나요. 경복궁역 2번 출구로 나오면 소금빵집이 바로 있다고 해서 거기 먼저 갈 거예요. 진짜 나오자마자 있어요. 냄새 장난 아니다. 안녕하세요.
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.
저비오.
를 넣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여기 4개짜리 세트 12,000원으로만 팔아서 요 한 세트를 샀어요. 그리고 지금 매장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. 제가 이렇게 계획을 오늘 다 짜왔거든요. 지금은 이제 효자 베이커리로 갑니다. 일단은 가면서 소금빵은 언니랑 반쪽씩 나눠 먹고 거기 베이커리 가서 빵을 또 잔뜩 사고 추워서 카페 가서 잠깐 몸을 녹여야 될 것 같아요. 엄청 추워. 와. 근데 날씨 맑으니까 너무 좋아. 이렇게. 밑에가 엄청 바삭바삭해 보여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엄청 맛있다. 엄청 짭조름하고 그리고 밑에가 바삭하고 막 버터 풍미도 되게 잘 나요. 진짜 맛있네. 약간 구미가 나. 엄청 부들부들하고 맛있어요. 서촌에 귀엽고 예쁜 가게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다 안 열어가지고. 그리고 오늘 진짜 너무 추워. 손 얼 것 같아. 그치? 응. 괜찮아. 안녕하세요. 이거 너무 많나 보여. 그러게. 그거는 어디 있어요? 빵이 엄청 많아. 어? 콘브레드. 아, 그래요? 그러면 수고하세요. <laughs> 엄청 친절하시고 들어가면은 뭐가 유명한 빵인지 알려주시거든요. 아, 콘브레드하고 어니언 소보루랑 그리고 앙버터 맘모스 샀어요. 완전 뜨끈뜨끈하네.
이게 옛날 빵집에서 파는 고로케 맛인데 그게 더 뜨끈하고 훨씬 더 부드럽고 뭔가 달달한 그런 맛이에요. 진짜 맛있음. 빵이 진짜 부들부들해가지고 이거 사서 이렇게 따뜻할 때 먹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다 먹는다?
근데 위에 소보로 같은 게 엄청 떨어져.
아, 그리고 저 서촌 와가지고 이렇게 빵지순례는 처음 해보거든요. 근데 망원동이랑 되게 다른 느낌이에요. 망원동은 뭔가 젊은이들이 많은 그런 곳이라면 여기는 되게 좀 한적하고 좀 옛스러운 느낌? 그래서 저는 여기도 좋고 망원동도 좋은 것 같아요. 응? 응. 이거 따뜻하다. 아. 따뜻한 물을 주셨어요. 따뜻하니까 좋다.
그러니까.
뜨거워. 아, 여기네, 바로. 저희 밥을 먹으러 왔는데 웨이팅 있어요. 오픈 때라 되지 않을까?
옷에 이분도 지금 안 가셔서 옷에 지금.
두 명이. 만두국하고
엄청 크다.
만둣국이랑 고추튀김 완전 맛있게 먹고 갑니다. 약간 이북식 만두라 그런지 엄청 슴슴한데 되게 건강하고 맛있는 맛이 나요. 되게 슴슴해서 너무 이렇게 그러지 않을까 했는데 전혀 안 그러고 너무 맛있었어요. 그리고 뭔가 가게도 너무 예쁘고 이래가지고 완전 만족 만족. 그리고 지금 이제 이듬해로 이제 또 빵을 사러 갑니다. 미드메 왔습니다. 그러니까 완전 유럽 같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원래 있었나?
그거 뺑오 쇼콜라 하나하고 끼나망 하나하고 아몬드 크루아상 하나요. 네. 감사합니다. 또 빵을 사서 갑니다. 여기 매장이 너무 유럽 같고 이뻐요. 유럽은 안 가봤지만 이렇게. 응? 오늘 추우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여기 3층이래요. 가보자. 아, 너무 예쁘다. 그니까. 조그만 거 너무 귀엽다. 밑에 있는 거 아니야? 여기는 안에 햇빛이 있어가지고 되게 매장이 이뻐요. 귀여운 것도 많고, 근데 뭔가 이렇게 사고 싶은 그런 건 없어가지고 또 다른 데를 구경을 가볼까 합니다. 여기는 메밀꽃 필 무렵인데.
메밀이긴 한데
<laughs> 여기 레드망치라는 소품샵으로 왔어요. 입구가 어디냐?
안녕하세요. 와, 대박. 그니까. 얘들도 이쁘고, 밑에도 진짜 이쁘다. 와, 여긴 더 이뻐. 여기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. 그릇들도 많고. 여기 다 귀엽다. 오, cutlery도 엄청 많아요. 그러게. 이쁜 거 진짜 많고 너무 이쁘다. 엄청 이쁜 컵 발견했어. 여기는 3층인데요. 완전 패브릭 제품만 있고. 여러분, 저 여기서 돈 엄청 쓰고 나왔어요. <laughs> 그냥 하나씩 봤을 때 생각보다 가격이 별로 안 나가서 막 담았거든요. 그랬더니 9만 얼마가 나와가지고 거의 10만 원을 갑자기 쓰고 갑니다. 이제 또 카페로 가볼게요. 하는 거야? 심슨. 머리가 완전 심슨이야. 서촌 고로케로 왔습니다. 고로케를 포장해 갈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저희 모짜렐라 2개하고 단팥 하나요.
단팥 하나요?
네. 수고하세요. 고로케 구매 완. 근데 참 귀엽고 이쁜데. 그리고 이제 집 갈 건데 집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홍콩빵 태국커피 거기 가서 홍콩빵 하나 <laughs> 먹어보려고요. 제가 사실은 다음 달에 홍콩을 가서 거기는 그냥 안 가려고 했는데 생긴 거 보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 안에 막 버터도 있고 이래가지고. 그래서 안 먹어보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지금 가서 하나만 먹어볼게요. 홍콩빵 태국 커피. 뭘로 먹지? 저희 이즈니 버터 하나요.
3,800원입니다.
네. 저는 이즈니 버터로 시켰고 이거 시키면은 바로 빵 갈라서 버터를 넣어주시더라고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빵이 엄청 부드럽고요. 그리고 위에 소보로는 달달한데 이즈니 버터는 약간 짭짤해가지고 완전 단짠단짠해서 더 맛있어요.
생각보다 맛있네. 뭔가 생각보다 아, 오늘 빵 엄청 먹는다.
그러니까 빵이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요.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. 뭔가 조용하고 고즈넉하고 귀여운 데도 많고 이래가지고 다음에 날씨 좋을 때도 와가지고 또 놀고 싶어요. 오늘은 너무 추워가지고 이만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오늘 레드방치에서 사온 것들인데 요 키친크로스 요거하고 그 다음에 딸기 모양으로 된 거를 사왔어요. 근데 여기가 너무 예쁜 게 여기서 다 요거 자체 제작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랑 그다음에 포크 똑같은 색상으로 두 개 사왔고 그리고 요거 주걱 받침대를 사왔어요. 이렇게 된 건데 요리하면서 국자 같은 거 놓을 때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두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접시 하나 하고 집에 제대로 된 파스타볼이 없어서 이 파스타볼도 하나 사왔고 라떼 만들어서 마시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컵을 사왔습니다. 지금 빵 이렇게 사왔는데 지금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다 정리를 해서 냉동을 해놓으려고 합니다. 여기가 미드메에서 사온 세 종류, 그리고 여기는 효자 베이커리에서 사온 건데 요 버터 있는 맘모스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요거랑 그 다음에 아까 맛있게 먹었던 콘브레드, 요거는 어니언 소보로인데 거기 사장님이 요거 얼려 먹으면 맛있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얘도 바로 얼리면 될 것 같고 애소아 소금빵하고 그리고 그렇게 3개 사왔는데 2개는 모짜렐라로 사왔고 하나는 단팥으로 사왔습니다. 이렇게 다 소분을 했고 이제 얼리도록 하겠습니다.
금상고로케 모짜렐라 하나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냥 그거 데워가지고 언니랑 엄마랑 조금씩 나눠 먹어보려고요.
오, 엄청 떨어진다. 네. 오. 맛 up up. 이 기름 맛이 느끼하지 않고 바삭하고 맛있어요.
어제 빵 얼려놨던 거 오늘 먹으려고 해동시키고 있고, 근데 빵만 먹으면은 물릴 것 같아서 치킨 남은 걸로 볶음밥을 만들어서 먹으려고요. 며칠 전에 페리카나 진짜 엄청 오랜만에 시켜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양념도 되게 넉넉하게 와서 이 다리가 하나 남았거든요. 근데 이거 파기름 내서 볶음밥 해 먹으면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존맛. 그래? 버려야 돼.
대박. 어머.
얘는 여기에 둘까? 주걱이 여기 있거든. 이거 어제 레드망치에서 사온 그릇인데 여기다가 먹을 거예요. 그리고 빵 먹을 거라 일부러 밥은 엄청 조금 했어요. 양념이 많아가지고 완전 달달 볶음밥. 맛있어.
너무 맛있다.
요 어니언 소보루는 얼려 먹는 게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요거는 그냥 차갑게 먹을 거고, cornbread하고 맘모스는 안 데워도 될 것 같은데 조금 해동이 덜 돼서 요거는 살짝만 데우고, 믿음의 뺑어 쇼콜라도 살짝 데워서 먹도록 할게요. 180도. 오, 대박, 맛있겠다. 완전 맛있는 냄새. 조금 차갑다. 더 데워야 될 것 같아. 응. 안에가. 근데 좀 덜 데워져서 요거는 다시 데울게요.
빵 칼이 있어야 되나 봐. 되게 많이 들었다. 이렇게. 뺑오 쇼콜라. 이거 어제 뜨끈뜨끈할 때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조금 오래 데웠어요. 커피. 아니야. 맛있다. 차게 먹으라고 한 이유가 있어. 잘 어울려, 차가우니까. <clears throat> 양파 조각들이 있어요. 맛있어? 이거 견과류 맛이 엄청 잘 난다. 재료 맛이 나고 이래가지고 완전 잘 어울리고 맛있어요. 그리고 이 견과류 맛이 되게 어울릴까 싶었는데 이게 고소해가지고 완전 맛있어요. 이거 되게 맛있다.
맛있네.
콘브레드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뺑오 쇼콜라. 초코가 여기 끝까지 있는 게 아니고 요 앞쪽에만 조금 들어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초코 맛이 진하게 잘 나고 그냥 요거 빵은 파삭파삭해가지고 맛있어요. 빵 안에 결이 이렇게 하나하나 다 살아있어요. 제가 어제 서촌에 가서 애소아 소금빵 그리고 효자 베이커리, 믿음의 금상고로케, 홍콩빵, 태국커피 이렇게 갔다 왔는데 1등은 효자 베이커리인 것 같아요. 거기가 옛날 빵집인데 빵들도 다 특색 있고 맛있고 사장님도 친절하셔가지고 되게 기억에 많이 남고, 그리고 2등은 서촌 금상고로케인데 빵이 전혀 느끼하지도 않고 바삭바삭하고 맛있었어요.